파워그리드 안
이제 파워그리드 쪽 나는, 아이고, 이거, 페카도 내렸고.
페카도 내려.
이거 추마 꼽고. <clears throat> 페카도 쪽으로 두 팀 정도 난, 삼마가
중에서 낙하산 보자.
오케이.
에이스. 엠브이피 밑에 보여.
레이스 찍고. <clears throat>
형 창고 쪽으로 나는 거 있고.
왼쪽 라인에 보이는데 홍건형 쪽에.
이거 스피어집 온다.
찍는다.
아, 하긴.
오케이.
나 오토바이 있어.
고정차젠으로 하나 먹으러 가고.
고정차지 하나 오고. 홍건형 쪽에 있던 애 꺾고 다시
내,
꺾었어.
와드집으로.
스피어집, 스피어집 꼭 간다 이거.
어, 스피어집.
내 쪽 한번 볼 수 있어?
없어 거기.
엘카존에, 엘카라인에 없어.
어, 오케이.
이거 스피어 저 내리, 내리는데 맨날 내렸어. 삼 번 핑.
이게
오케이.
뭐 그냥 다 같이 우르르 가서 스피어부터 잡을까?
그러자.
이렇게 하자. 나 머리 한번 갈게. 나 그냥 합류함. 바로.
<clears throat> 난 총 없음.
어. 삼배 하나 줄. 땡길게. 일단 얘네 고정차 하나, 일반 핑 벽돌집 라인 하나, 피어집 하나에 하나는 모른다.
한 명을 놓쳤.
와드집에서 보고 있을걸.
최대한 안 보이는 쪽으로 해서 가야 돼.
그때 건혜형 쓰던 루트로 가는 게 있을 것 같은데?
이렇게 들어가면 될 거야. 이렇게.
저 피어 그걸로 보니까 보이더라고. 열로 가.
가자.
건혜형 역으로 끌어주고 뭐 이 대 일 하든 그렇게 하자. 삼배 필요 없지.
아, 필요 없어.
필요해, 이따가 좀.
오토바이 사운드 엘카고.
나야?
일 층에 있다.
가자.
일 층?
지금 여기 삼 번 핑. 삼 번 핑 쪽 갔어. 민가 쪽.
확인.
이렇게 나와 있었어.
어떻게 할래?
가자.
이거 삼 번 핑 쪽으로 갔을 거야. 빠지는 모션이었어. one hit 때려놨고.
앞에 있다. 필.
이절.
나이스. 바로 학교 찍고.
백업 사운드 들어.
뼈 가는 중.
들어갈게 안으로.
나 백업 가고 있다.
사운드 듣자. 랑 서로 사운드.
미라도 사운드.
미라도 사운드. 사운드 땡기는 사운드야.
이거 일단 주- 중이가 백업 오는 거 보고 둘이서 말 맞춰서 빠질지 해- 해봐. 나 파밍하고 있을게.
이게 우리 그냥 그대로 삼창 따라서 이거 in circle 들어가자.
우리 빠질 수도 있어.
그럼 나 이거 오토바이 챙기고 여기 오토바이 하나 더 갖고 갔어?
여기 일 번 라인 쪽
음. 그냥 이거 스피어 시체 안 긁을게.
바로 가자.
아, 나 붕대 하나만 더 감고.
기다리다가
나머지가 어디 내렸지?
한 명을 모르겠어.
하나 일단 삼 번, 삼 번 핑 좀 땡기는 거 있었어.
삼 번 핑 확인해.
내 쪽으로 그냥 바로 그냥 직선으로 뛰자.
얘네 걸어서 잡으러 올 수 있어.
돌산이랑 일 번 쪽 했어요.
뒤에 계속 체크해야 돼.
그냥 싹 다 일 번으로 걸어서 뛰자. 일단은 <clears throat>
에이알 소음기 하나 남아.
확인해.
두 개 남아.
가자.
<coughs>
레드 도트 필요.
수직 남고. 나도 레드 필요.
필요.
이거 바로 가자. 그 서클 중앙.
나 오토바이 타고 감.
돌산 쪽 먹고
이거 타봐. 나 공공공이고.
탔어.
오토바이 하나 더 가져갈게, 그냥.
오삼공 내가 줄게.
여기 능선 올라간다.
음. 이 일 번 도로 기준으로 주변 싹 다 info 따서 그거 먹자.
확인해.
중이야 나 그 약 줄게.
오케이. 이거 바로 앞에 창고집 빈 거 같고, 이
이게
이것도 먹고 와. 잠깐만, 잠깐만.
소리.
나한테 어그로 끌려가지고 엠브이피 나 볼 것 같은데.
홍사운드. 사 번 쪽.
빠지면 돼. 서클 글로 확 튀는 거 보면은 없어도 되긴 해서
저 에이스에이들 같기도 하고 사 번.
어, 사 번 쪽에 에이스가 있는 것 같아.
에이스라 생각하자.
이 번 먹어둘게, 일단.
어.
여기 버기 하나 더 남고, 길가에.
도트 필요하지? 나 도트 하나 먹어놨어.
나 도트 먹었어. 일카 주면 될 듯.
나중에 줘. 필요?
삼 번 핑 한 명 있었다.
지금 사 번 빈 거 같고.
사 번 핑 내가 한 번 더 봐줄게.
네.
여기 엠포 남고.
사 번 핑 사람 있어.
확인, 확인. 디티엔 셋.
파악해.
한 명 보인다.
일단 지금 내 밑에 일 번은 없어.
물방집 앞.
사 번 한 명 보이는 거 확인했고.
티에스엔 셋.
근데 우리 자리들도 다 평타 이상 자리니까 너무 부리지 말고.
이거 이 번도 있어봤자, 한두 명?
어, 이 번 확인했어.
한두 명. 어, 차 대져 있는 거 일단 안 보이고.
그럼 이 번, 사 번이 노나보은 걸 수도 있겠다.
지금 사 번도 안 보여.
내 생,
지금 삼 번 한 명이야, 삼 번 한 명.
지금 사 번 안 보여? 오케이.
한 번 한 명이고.
일단 서클 좋아서 다음 거 보고. 어디, 어디로 가실?
일단 거기서 차 조, 삼 인 이상 탈 수 있는 거 우리 쪽으로 와주라.
아, 우리 둘 다 이투야, 둘 다 가야 돼.
다 오토바이야. 다 이토야.
둘 다 와.
오케이, 오케이.
우리가 그냥 뛰어가자. 야.
일단은 그냥 절로 그냥 뛰어가자고요? 도로가 한번 보고. 한 명은 나한테 와줘. 한 명은 건우 형 태우고.
내가 일 번 핑 갈게, 내가.
나 그냥 뛰어가. 성주 태워줘.
총소리 뒤에
차 쏜다,
능선
아직도 나고.
에이스가.
올라온다, 이거. 삼, 삼 번 핑.
밀러오는 거네. 자리 좀 내주고. 우리 그냥 이토바이 두 개니까 튀었을 때 아예 그냥 지르는 것도 괜찮거든?
확인.
임팔라 서클 확 튀면 임팔라 지르고 나머지 그냥 이포 따면서 천천히 하자.
오케이. 사 번도 바로 가면
형, 형 살짝 움직여야 돼.
차 들어온.
그냥 이거 쭉 지르자.
서클 튀었다.
어.
도로가 지를게, 그냥.
아, 도로가 질러서 삼 창 주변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확인.
아까 지금 엘카 뒤에 일 번 먹혔다 그랬는데 우리가 오토바이라서 훨씬 빠르거든?
확인했어.
오.
<laughs> 씨발.
오토바이만 타 그냥. 뭐해.
아, 비켜봐.
괜찮아, 괜찮아.
빅트는 왜 있는데? 여기 비었고, 일단. 에이스도 지르고 있을 거야.
아, 겹치면 내주자. 이거 우리 격시 안 부려도 될 것 같긴.
여기 픽트 하나 더 남고.
어.
안 털려 있었다.
내려줄게.
여기서 또 이제 인포 따자 그냥. 어느 정도. 아, 사운드 살짝 들렸다 여기.
있어, 있어. 삼창 있어, 삼창 있어.
라인. 삼 창 이때 빠져.
위에 능선도 있다.
뒤에 집에도 있다.
집, 집 잡자, 이거. 집 하나 같아.
위에도 있어. 일단
집 하나 같아.
집에 하나야, 집에 하나.
주유소 라인으로. 집 붙, 오케이. 그럼 집 받고 하나 밀자.
하게.
빨리 박는다.
오케이. 야.
빠진다 얘 미라도. 미라도 그냥 이거 박는다 나.
나 박았어.
기절.
나이스. 백업 조심.
티엘, 티엘엔.
백업샷 조심.
어. 바로 이거 주유소 들어가 줄게.
능선 백업샷 조심.
나 뒤에 볼게. 너네끼리 해줘.
백오 봐야 돼.
뭐야, 주유소 쪽 능선.
조심.
임팔라 쪽.
임팔라, 임파, 임팔라 초입.
임팔라, 임팔라 일 번.
삼 번 핑, 삼 번 핑.
올라왔다, 능선. 능선 기절. 백오.
나이스.
티엘엔 그럼 둘 남았어. 이거 티엘엔부터.
백십, 백십 능선. 형 거기 조심해야 돼.
스르륵 주유소 라인. 아니다.
주유소 라인?
여기, 여기. 일 번, 일 번. 일 번 티엘엔 하나. 얘도 확킬 찍었고.
나 안 보여. 연막 치고 버티고 있다.
한 명 내가 기절 시켜놨어.
핑, 기절시킨 거 핑 하나만.
백오 그냥 아까 거기야. 저기 총사운드 나는데 이 번.
아, 확킬 못 찍어준다, 나. 세대 박아놨어, 일단.
형, 저 뒤에 붙었어요.
그 오른쪽 윗능선. 어, 거기 폭 까봐.
수류탄 터트리면 될 거거든? 일 번.
폭 까는 중.
파이는 곳. 건우형 그때 엎드렸던데.
형, 샷, 샷각 나와요, 왼쪽에.
샷 따라온다.
확킬, 확킬, 확킬.
한개 찍혔고.
이거
하나 더 기절.
하나 더 기절.
백업각 안 나와.
왼쪽, 왼쪽, 왼쪽 붙어놨어.
라스트 왼쪽 같은데?
삼 번 핑.
두 대, 두 대.
나이스.
깨끗, 깨끗, 깨끗.
나이스.
얘네가 창고 애들이야.
어.
다른 팀 또 있다. 저기 임팔라 위에까지 올라왔어.
팔라 라인이야, 이거.
사 번까지 올라왔어.
나 아이템 좀 챙길게.
창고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도 좋을 듯.
후.
또 회복.
이 능선에 같이 쓰든가 한 명.
어. 나도 회복.
이거 잊지 말고 차 챙기세요.
음. 다 챙기고.
<clears throat> 킬로그 체크해주고 뒤 끝나고.
창고 라인에 이거 에이스 그냥 공짜로 붙은 거 조심해야 돼.
그러면 이쪽 라인 써. 건혜형 자리.
창고 너무 욕심부리지 말고 일단 물도 절반 이상 걸치거든? 나 배율 하나만 챙겨줘, 약이랑.
나도 파밍 좀 할게.
어.
확인.
나 그냥 계속 이, 여기 집에 있을게, 나는. 주유소에.
추락.
어, 떨어졌네.
저 능선에서 쏘는 거야, 계속.
임팔라 초입, 임팔라 초입. 호연아, 이거 파밍할 수 있으면 파밍해봐.
네, 지금 파밍할 수 있어.
이 번, 이 번 핑.
내 거 하고 있어. 그것도 충분히 맛있어서.
나 고배율 하나만.
이쪽은 없. 디티엔 기절로.
디텐이 왼쪽 같은데?
단 퍼지는 사운드 들렸어.
디티엔 이백육십오 방향.
오토바이, 오토바이.
오토바이 소리.
오토바이, 오토바이. 판자 라인 들어올란다. 판자집 쪽. 한 명.
들어왔어.
이거, 호, 호연이랑 나랑 붙어서 밀 생각 해보자.
일 번 한 명 들어왔어.
빠진다.
멀리서 쏴준다, 임팔라.
아예 빠져, 빠져, 빠져.
어, 임팔라가 너무 쏴서.
가비루스.
서클 바뀌었다. 확인하고.
이 자리 한 번 더 써도 될 것 같아.
하긴. 임팔라 애들 빠질 거야.
주유소에서 걸어서 붙는 것만 볼게. 어, 확인. 이거 이 일 번 가서 삼 창 한 번만 더 체크해줄래? 두 명이서?
오케이.
내가, 내가 혼자 할게, 혼자 할게.
오케이.
확인, 확인.
이거 삼 번 핑 능선만 봐줘. 나 삼 번 핑 각 열린다.
삼 번 내가 볼게.
같이 봐줄게.
얘네 지금 픽트 타고 있어.
창고 보이는 거 없고.
확인.
이거 밑에 쪽으로 차 하나 돈다. 삼 번 핑 쪽.
그냥 이거 창고 그럼 우리가 못 먹어?
삼 번 핑.
먹을 수 있어.
창고, 아, 근데 창고 먹으면 킬을 못 먹을 것 같아.
근데 차 소리 나, 지금.
창고보다 능선이 차라리 나을 듯.
어, 능선 쓰자. 이거 능선 좀 좀만 더 봐줄래? 일 번? 달라? 파밍 좀 하게 나도 배율.
나 봐줄게.
삼 번 핑 지금 차 세 대 들어갔음.
어, 하긴.
배율 내 쪽에 있어.
가는 중. 형한테 있는 거예요? 시체에 있는 거예요?
시체 있어. 여, 여기 시체인가? 여기 시체.
나 육 배율 먹었어.
사 번 총소리 나고. 디티엔이 사 번 쪽에서 총소리 났어.
팔로 아직 안 빠졌다.
끼고. See you.
오토바이 소리 사 번 쪽 근처.
연막 좀 많은 사람, 나 감자 다섯 개거든?
연막 여덟 개.
오케이. 아, 오토바이 바퀴
감, 감자 필요한 사람.
연막 세 개 주.
깨졌구나.
감자 두 개 버려놓으면 여기. 임팔라 아직 안 빠졌고, 사 번 핑 안 빠졌고. 한번 프리하게 돌아다녀봐.
발라 우리 쪽만 보고 있다. 얘네 자꾸 우리 밀 생각하는 것 같아.
삼 번 핑에 차 한 대 박혀있고.
서클 바뀌어 곧.
쪽으로 이동은.
차 타고 그냥 그 능선으로 합칠 준비만 할게.
쪽 사 번 오.
원 좋다.
주유소 내줄까? 임팔라가 박을 거거든? 그냥 다 땡겨서 막아볼래?
내주는 것도 괜찮을 때, 이거.
아니면 내줄래?
다 땡겨서 막을까?
근데 내주자? 다 땡겼다가 그 능선 한 번 더 밀면은 피곤할 것 같아.
아, 내, 내주는 게 나아 보일. 이거 삼 번 핑 쪽 일단 나 모션 보러 갈게. 삼 번 핑 애들 in circle 때려야 되거든. 이거 걸어서 창고로 붙을 것 같아.
하긴. 나 얘네 차 끌 때까지만 있을게.
첫 사운드. 발라 안.
여기 사 번 리드 샷 쏘는.
확인. 더블유씨 디티엔 교전.
이 집에서 계속 샷 나오고. 뭐야, 일 번.
디티엔 셋.
얘네 다 같이 쾅하고 박을 준비한다, 임팔라 애들. 맞음?
어, 임팔라. 박을 준비함.
일단 나, 파- 일단 나 여기 집으로 빠질게.
어, 집하면 먹어둔 거 좋을 듯.
확인.
임팔라 차 세 대 이상 움직였어.
저 보이겠다.
주유소로 박는다. 주유소로 박았다.
포탑 있다. 그리고
확인.
사 번 방향.
차바퀴 다 깨는 게 나을 것 같아.
보이면. 저 집 계속.
포탑 위치가 안 보여.
바, 밖에 박, 박았어.
으악.
차 두 개 깼고.
야발. 두 명 이상 들어왔어, 일단.
주유소 안에 한 명 들어감.
멀리 포탑 볼게, 이렇게 된 거.
누구면 바로 오거든.
어. 멀리 포탑도 땡긴 거 같아, 차로.
포탑도 온 거 같아. 땡겼어. 차 사운드 들려.
확인 확인. 나 그러면 여기 사 번 방향 좀 볼게. 연막 치고 있어.
어. 야, 이거 수류탄으로 차 피 좀 깎아놓을게.
지금 세 명이고 나 본다. 한 번 피. 차 세 개 깼어.
확인.
오케이, 오케이.
미라도 빼고 다 깼어.
지금 사 번 교전 중이야. 세스티랑 에이스야 저거. 해우소가 에이스.
차바퀴 다 깨진 거 확인.
미라도 한 대 남았어.
에이스 셋.
만 기다려야겠다. 나이스. 가, 말하지.
아이, 세스티.
아, 야, 그 주유소에서 사준다?
아, 뒷강 나온다.
확킬 돼? 안 되지.
주유소 하면 기자 에스케이티.
내가 한번 내볼게.
부산 하나 기절.
나이스.
그래서 에스케이야.
주유소 에스케이야?
어.
어,
이때 그냥 바퀴나 다 부숴놓을게.
아, 확킬 못 내.
까비. 사 번이 세스티?
아니, 사 번이 에이스고 사...
어, 사 번 세스티 에이스. 에이스, 사 번이 에이스고 아래가 에스에스티. 엠브이피 둘 아래고.
이 번이.
연막 친다 얘네.
여기야, 여기.
옆으로 밀 준비한다, 얘네 내 쪽.
여기.
확인.
내가 봐줄 수 있어.
어. 이거 그냥 힘 실어서 에스케이티부터 막자.
어, 나 바로 폭대기 중이야.
내가 옆각 쳐줄 수 있어. 내가 봐.
확인.
왼쪽 끝에 하나. 왼쪽 끝에 둘. 움직였다. 계속 계속 움직이고 있어.
연막 안으로?
아, 연막 안으로.
어, 연막 안으로.
왼쪽 아래 질렀다,
바로 붙었다. 집으로 붙었다.
왼쪽 멀리서 포탑.
붙었다, 세 명.
확인.
한 명 더.
둘 하나 기절.
한 명 더 피.
확인.
집에 하나 붙은 거 있다.
아, 내 집 붙었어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그거 붙은 거 기절 한 명.
내 집 붙은 거 기절. 나머지 포탑 하나.
확인.
일 번.
가줄게.
포탑 하나에 주유소 하나 할 거야.
포탑 있다, 포탑. 하나 더 있지 않아, 이쪽에?
몰라, 나 two
그거
하나 더 있어.
step.
기절이야.
세 명 붙었어, 세 명 붙었어.
세 명 붙었어.
자, 오케이, 확인. 붙은 거 기절이야.
살렸을 거야, 한 명.
사운드 난다.
여기 확킬부터. 확킬 내고 살려줘. 스택이야, 형, 나. 까비. 내 거 시체 수탄 굴려.
어, 아, 잠깐만, 안 됐어. 어, 씨발.
밑으로 붙었다, 왼쪽.
포탑 기절.
건영이 멀리 포탑 눕혀줬고.
포탑 기절. 포탑 기절.
밑에 남았어요.
아, 내 앞에. 쏘리. 내 집 돌았어요. 그, 큐레 시체.
나이스. 개가라스. 헬렌 죽었고, 킬 뺏긴 거.
막고 있다, 막고 있다. 보였다, 형. 집
집, 집, 집안, 집안.
집안에, 집안에.
안에, 집 안에. 모른다, 형.
다 했어.
Nice.
아, 미안하다.
더블씨 하나 아니면 끝.
No no. 아, 내가 이거 건혜 형이라 딱 소통해가지고 아예 샷각 안 주... 버텼으면 건혜 형이 그냥 눕혀줬어.
난 너희가 내 위치 보는, 보는 줄 알았어.
맞다이 떠져가지고 내가.
본 줄 알았어.
봤는데 그게 진짜 완전히 다 나올 줄은 몰랐어.
에스티가 여기야, 이 번. 나와 있는 거 조심.
형 보탑 있었어요?
티에스엔? <clears throat>
걔네 하나 죽었었어.
아니야, 우리가 잡은 건 티엘엔이야.
아니, 하나 죽었었어 그 전에.
오케이, 오케이.
오른쪽 푸시.
아, 씨발.
아비.
까비, 까비.
좀만 더 많았으면.